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당신이 이스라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에 보았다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빌립을 만납니다. 빌립 만나서 나를 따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참 너무 간단하죠. 바로 하루 전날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말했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바로 그 다음 날입니다. 그런데 이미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다. 세례 요한의 목적은 예수님이 오실 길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오, 예수님이 오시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될 것은 사람들이 먼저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그 다음에 세례받고 그리고 예수님 만나라는 겁니다. 그걸 앞에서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전 존재를 그렇게 제대로 표현한 적이 없어요.
예수님의 종이다 이런 정도가 아니고 신발끈을 푼다는 것은 종 가운데 가장, 그러니까 자신을 그분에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은 그것밖에 없어요. 그보다 더, 더 적나라한 표현이 있다면 더 좋은데 인간이 쓸 수 있는 단어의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위대하시다. 그러면 그 위대하다고밖에 못 씁니다. 어떻게 쓰겠어요? 그러니까 성경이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쓸 수 있는 단어가 굉장히 한정되어 있습니다. 왜? 인간이 사용하는 단어 그것밖에 안 됩니다. 하나님 얼마나 은혜가 많으신가. 은혜 위에 은혜다. 이런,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그 예수님을 따르던 어, 안드레가 예수님을, 베드로를 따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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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한을 따르던 안드레, 안드레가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그리고 베드로도 예수님께 또 소개합니다. 그 사건이 바로 하루 전날인데 이튿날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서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여러분, 기독교는요, 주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예수는 길입니다. 길. 가지 않으면 안 돼요. 오늘 기독교인들이요, 예배만 드리고 뭐 산, 하나님 앞에 그거 아닙니다. 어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님이 무언가 길이 되어야 됩니다. 길이 안 되면 그는 날씨가 무덥다, 내가 세상살이가 바쁘다 해도 예수님이 길입니다. 돈이 길이 아니란 거예요. 예수님이 길입니다. 날씨를 피해서 인생의 문제가 끝난 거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길이다. 길. 내가 곧 길이다. 그 유일한 길입니다. 내가 진리다. 내가 생명이다. 이보다 더 적나라한 표현이 없습니다. 인간의 생명은 잠시 있다 없으면 안개라고. 우리가 밤에 자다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요즘 날씨가 더우니까 뭐 자다가 또 일어났어. 아, 덥다. 그 다시 자는 거죠. 도면 보고 다시 자고. 그 밤의 한순간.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가 그냥 아는 게 아닙니다. 제가 어제 그런 표현했죠.
그물에다가 그물을 그물로 바닷물을 담으려면 그물로 가, 바, 바닷물 담을 수가 없어요. 그 방법이 그물을 바닷물 속에 넣는 겁니다. 그럼 담기는 거예요. 제가 그 굉장히 정말 좋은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람을 담을 수가 없어요. 바람이 부는 쪽에서 서 있으면 바람은 내게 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내 안에 모신다는 표현도 맞지만은 진짜 표현은 내가 주님 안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 즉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가는 자. 많은 생각을, 여러분 예수 믿기 전에는 그런 것이 없었는데 하루에 많은 생각을 합니다. 뉴스 들으면 생각하고 부부관계에서 생각하고 내 자녀를 보면 생각하는데 그 생각이 뭐냐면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분이 길이 된 그 기초에서 보는 거예요. 망할 자들이 수두룩 빽빽합니다. 멸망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날씨가 더우면 날씨 따라가고, 돈이 있다면 돈 따라가고, 친구 한다면 친구 따라가고, 여름이라면 휴가 따라가고. 어제 아내가 며칠 전에 그 얘기하더라고요. 휴가 가는 게 이해가 안 된다. 그 고생하면서 왜 가느냐. 차라리 성곡교회 오지. 여러분, 우리 살아가면서요, 가장 귀한 가치, 신앙은 뭡니까? 내 인생의 전 가치를 걸 수 있는 게 신앙입니다. 여러분, 어린 애들, 어릴, 애들 키우면 어릴 때는 아무것도 모르지 않습니까? 뭐 소꿉장난도 하고, 뭐 옛날엔 그랬죠. 뭐, 응? 뭐 애들이 어릴 때는 막 천방지축으로 놀다가요, 애가 철이 들기 시작하면요, 자기가 살아갈 삶의 가치를 찾습니다. 공부해야 되겠다. 직장 찾아야 되겠다. 돈 벌어야 되겠다. 그래서 뭡니까? 자기 하나의 삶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가정을 이끌어가고, 남편은 가정을 이끌어가고 엄마는 애들 키우지 않습니까? 신앙도 똑같습니다. 믿음 생활이 약할 때는요, 자기 하나도 감당이 안 되고 천방지축입니다. 근데 이것이 신앙이 아니에요. 왜? 자라기 때문에. 어느 단계 가면요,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나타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은요, 내 전 생애를 걸어야 됩니다. 십자가상의 강도 아시죠? 그건 기독교인들이요, 자주 비유합니다. 막 평생 죄 짓다가 마지막 순간에, 아, 예수여, 당신 나를 임하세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까 뿅 하고 가버렸어요. 근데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 사람 죄를 짓는 과정 속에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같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시간이요, 여섯 시간이 채 안 됩니다. 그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시간에 예수님을 발견한 거예요. 인생을요, 평생 예수 믿어 예수를 발견 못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여섯 시간, 그것도 극심한 고통이 있는 과정 속에 있어요. 여러분, 사람이 고통이 오면요, 아무 생각이 안 나요. 그 고통 속에서 예수님을 찾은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어디서 찾기 쉬운지 압니까? 고통 속에서 찾기 쉬워요. 어려움이 와야 예수님을 찾아요. 그래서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이기라. 이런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드는 줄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런 너희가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함이라. 여러분, 이 세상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게 있나요? 대통령이 되고 재벌이 되고 박사학위를 받고 그건 부족함이 없어요. 조금 부족함이 없는 것은요, 예수를 만날 때만 가능합니다. 조금도 부족함이 없다. 아시겠어요? 여러분, 여러분이요, 그물로 바닷물을 담을 수 없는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은 주님 못 담아요. 기독교는 내가 도통하는 게 없어요. 기독교는요, 평생 주님 안에 살아야 가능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유혹하잖아요. 확 오라고. 여름 되면 휴가 오라고 막 유혹하고, 세상은 음란으로 유혹하고, 돈도 유혹하고, 맛있는 먹거리로 유혹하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어느 날 믿음의 세계를 알면요, 그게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니에요. 절대적 가치를 발견하면요, 상대적 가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목숨보다 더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목숨보다 중요한 건 사랑이지요. 뭐 헛소리 하지 마세요. 그냥 다 목숨보다 중요한 게 없습니다. 목숨은 우리에게 절대 가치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은요, 절대 가치입니다. 절대 가치. 그 눈을 뜨고, 이제 내가 눈을 뜨면요, 내가 여러분 정상적인 사람은요, 이제 자기의 자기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삶에 영향을 끼쳐야 됩니다. 가정을 이루어서 경제적인 생활을 꾸려나가고, 자녀를 키우면서 한 인격체를 키워나가고, 그렇지 않습니까? 똑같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으면요, 진짜 사람 됩니다. 왜 예수님이 자신을 이렇게 표현, 인자라는 표현을 쓸까요?
Son of Man. 영어로는 그렇게 되어 있어요. 사람의 아들, 사람의 아들. 여러분, 사람이 짐승보다 더 낫는 게 뭔지 아십니까? 짐승과 사람을 비교해 보니까요, 사람보다 짐승은 모든 기능이 다 뛰어나요. 근데 쓰나미가 왔을 때요, 동물들이 안 죽었답니다. 쓰나미가 오기 전에 동물들은 알고 산쪽으로 다 피해붙대요. 사람만 당하는 거예요. 인간은 힘으로 동물, 동물을 감당할, 인간의 몸만한 동물을 사람은 감당 못합니다. 같은 무게라더라도 동물보다 인간은 약합니다. 청각이 약하고 시각이 약하고 속도가 약하고 몸의 기능이 약하고 인간이 낫는 것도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하면, 인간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만물을 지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이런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영광. 왜 영광 돌립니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영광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했는데 하나님 영광 받으세요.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누가 했다고요? 앞으로 여러분 그걸 인생을 경험하셔야 돼요. 왜 우리가 하나님 찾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해달라는 거예요. 어제 우리 뭐 했습니까? 예수님이 여러분 친구로 삼아라는 거예요. 어제 메시지가. 나는야 친구 되신 하나님과 푸른 초장 한없이 거니네. 손을 잡고 기쁨을 나누면서 단둘이서 한없이 거니네. 여러분 진짜 기독교하면 우울증 안 옵니다. 왜? 주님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요 주님을 놓쳐요. 여러분 돈 놓치면 왜 불안한지 아십니까? 돈을 가치로 알고 있거든요. 건강에 이상이 오면 왜 불안한지 아십니까? 건강한 몸이 모든 것이요. 근데 주님을 놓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주님이 있으면요 병들면 괜찮아요. 고쳐주시거나 그래 살게 하시거나 이제 다 맡겨. 괜찮아요. 돈 없으면요 하나님께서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얼마인지. 공중의 새가 뭐 돈 가지고 살아갑니까?
새들이 돈 내놓고 뭐 먹이 찾습니까? 들의 백합화가 돈 내가지고 자기가 필요한 뭐 물을 흡수하고 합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예, 나를 따르라. 오늘 한 가지 기억합시다. 나를 따르라. 누굴 따르라고요? 예. 여보, 이제 내 일생을 당신이 책임지니까 나를 따라오시오. 해가 장가시어 가서 따라가 보니까 별것 없어. 아닙니까? 자녀를 키워보면요, 제일 귀여울 때가요, 지 몸으로 지 힘으로 안 걸어다닐 때, 부모님이 업고 다니고 먹여주고 할 때 그때가 제일 귀여워요. 클수록 이게 밉상꾸러기 돼버리는 겁니다. 인생은요, 그렇습니다. 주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주님을 따라가는 게 인생의 능력이고 실력이에요. 나를 따라! 이 기독교예요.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깨달아, 그게 아니에요. 나를 따라오라. 따라오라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오라고 해서 이 땅에 육신을 몸 가지고 오신 분이 예수님. 나를 따라오라. 사람은 있을 때는 잘 몰라요. 없을 때 항상 후회합니다. 있을 때 알아야 됩니다. 있을 때. 여러분, 예수 믿을 수 있는 시기 때 여러분이 다른 것이 그 사이에 자꾸 끼어들어서 우리의 믿음을요 자꾸 약화시켜요. 예수님 이런 말씀했죠. 아, 저 성경에 이런 말씀 있죠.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에 너희는 여호와를 만나만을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 생각을 버리고 내게 나오라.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고 내 길은 너희보다 높아서 하늘의 땅보다 높은 같이 높다. 여러분, 언제까지 여러분의 생각 붙잡고 살겠습니까? 이제 한번 따라가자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가 앞으로 누릴 영광은 내가 누릴 영광이야. 날 따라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소중한 시간들을요, 마귀는 쓰레기통에 다 넣게 만듭니다. 여러분, 일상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는 거 아닙니다. 일상을 살아가는 게 먹고 살기 위해 사는 거 아닙니까? 먹고 살기 위해 사는 그 목적 넘어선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믿고 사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 믿고 사는데 여러분이 생각 한번 걸어보십시오. 나는 십자가상의 강도가요, 그 마지막 순간에 고통이 극에 달한 것이 십자가 고통인데요, 이 고통의 시간에 예수를 고백할 수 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을 그렇게 간단히 볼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애들은 그 청소기를 몰라요. 뭐 인생이 뭐냐, 막 자기들 마음대로 오토바이 타고 다니다가 막, 막 다리가 부러져도 괜찮다고 막 경험을 내고 다니고, 얘들이 막 사고를 칩니다. 왜? 젊으니까. 인생을 모르니까 천방지축으로 나뛰는 거예요. 딱 가르쳐줘야 돼. 인생은 그게 아니야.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귀한 가치인지 아십니까? 제가 아직도 그 가치 안에 살고 있지 못합니다. 솔직한 얘기로. 이제 조금씩 알아가는, 조금씩 알아가는, 조금씩 알아가는 거예요. 그 세계가 영원토록 여러분 하늘나라 가서 알아도요, 다 모를 만큼 그 세계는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그 영적 세계를 조금만 안다면 여러분이 그 주님을 따라갑니다. 세례요한을 통해서 조금의 정보를 듣자 빌립은 그냥 따라갑니다. 사십삼 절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나다나엘은 성경에 바돌로매라고 나와 있는 주님의 제자 가운데 한 사람. 예수님을 만난 순간에 그분이 무언가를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만났냐? 말씀으로 만나야 합니다. 이 빌립은요, 나를 따르라 하니까요, 이 빌립이 바로 나다나엘에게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 만났다면 반드시 여러분은 남에게 전합니다. 왜? 이것보다 빅뉴스가 없습니다. 뭐, 여러분, 이거 뉴스 아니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문 대통령이 하야했다 한다면 금방 퍼질 거 아니겠습니까? 왜? 중요한 뉴스니까. 북한이 핵 공격을 시작했다. 중요한 뉴스 아니겠습니까? 이 역사상 가장 중요한 뉴스가 예수를 만나는 사건입니다. 모세와 선지자가 사천 년 동안 기다려왔던 그분을 만났다는 거예요. 모세와 선지자가 기록한 그분, 우리가 인류가 구원할 수 있는 그분을 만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여러분 뭐예요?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예수님 만난 게 그렇게 내게 중요한 거예요. 예배당에 왜 나온 자식아 만나려고 나옵니다. 확실하게 만나셔야 됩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의 인생의 길, 나는 이렇게 가겠다. 진리, 이것만이 참된 가치다. 생명, 이것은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다. 이 아침에 우리 기도하면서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는 매일 주님 만나야 됩니다. 매 순간. 할렐루야. 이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보십시오. 말씀의 안경으로 세상을 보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